형 누나들 할롱.
3월 6일 패치 노트 좀 보겠습니다. 밸런스 변경. 쌍검이 리뉴얼이 다시 됐어요. Active skill 개선. Clash Closer buff 효과에 PVP 치명타 확률 100% 추가. Clash Closer가 그 돌진기죠. 쓰면은 한 2초간 스캔 안 시키는 건데 치명타 확률이 100% 효과가 추가됐대요. 그리고 Piercing Impact 10강 시 방어관통 증가 buff랑 피해 계수 증가. 피해 계수는 뭐 대폭 증가라고 했는데 별로 많이 오른 것 같진 않은데. 그 다음에 Swift Blade 공격 속도 증가. 이거는 뭐 숫자는 낮지만 공속은 이 5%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좀 좋은 상향인 것 같아요. 시전 속도도 증가한다고 하네. 좋은데? 공속이랑 시전 속도가 같이 올라. 그 다음에 Absolute Evasion 절대 회피 효과가 증가됩니다. 그리고 5강 시 공격력 증가도 25로 바뀌었고 재사용 대기시간도 90초로 감소. 그 다음에 이건 전설 스킬인데 뭐 피해 계수가 증가했다고 합니다. 이거 아직 배우신 분은 없지만. 그 다음에 passive skill 개선. Lucky Step의 10강 시 무기 차단 증가 수치가 12. 오야, 증가 근데 되게 많이 했다. 그 다음에 Blade Resonance 상태 이상 적중 효과. 쌍검 스킬 보면 알겠지만 땅으로 내리꽂는 스킬이 있어요. 근데 그게 안 걸리면은 연계기를 못 쓰는데 이것도 넣어줬네요. 그 다음에 Dual Sword Expert 스킬이 효과가 변경됐습니다. 개편됐네 아예. 이게 뭐 중첩 이렇게 있고 막 되게 어렵게 있는데 3 중첩 시스템이고 개편이 아예 돼버렸네. Devout Blood HP 40% 이하 시 그 능력치가 더 추가로 되는데 그 효과를 좀 늘려줬습니다. PVP 공격력이 엄청 늘었어. 그러니까 뭐 개피가 되면 더 세지는 거지. 더 겁나 무서운 거지. 상태 이상 적중도 늘었어. 그리고 상향을 되게 많이 해줬네. 오류 수정. 템빨단의 탐험 코인이 공허의 격전지 지역 내에서 획득할 수 없는 현상이 수정됩니다. 어 뭐야, 격전지에서 나오나 보네. Preset 변경 시 간헐적으로 무기 외형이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. 신규 이벤트. 전체 서버 세베라의 무구 수집. 이거는 뭐 맨날 하는 그 이벤트 컬렉션 그런 건데 원래는 이게 던전에서 해가 상자 까가지고 그냥 3강 컬렉, 5강 컬렉 이렇게 하는 건데 이번에 바뀌어가지고 그냥 미션만 깨면 바로 collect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대신 저기 휴드라도 가고 파도도 가야 돼요. 귀찮긴 한데 그래도 챙겨주세요. 그리고 히트2 템빨단의 엘트라 월드 탐험 2차 상점 추가. 그 우리 코인 맨날 나오는 템빨단 코인 있잖아요. 그걸로 교환할 수가 있는 건데 이번에 가장 중요한 게 영웅망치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. 9강짜리. 이거 9강짜리는 비각인 7강이랑 똑같은 거야. 그래서 이거 받으셔가지고 재료 모아서 연성 한번 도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연성 방법은 이거 두 개랑 6짜리 하나, 영웅 스킬 book, 영웅 스킬 book 그런 방법이 있고 77, 비각인 555 3개를 모으면은 할 수가 있어요. 그럼 이번에 고대 아이템이 나오는데 다른 분들 한번 성공해보세요.
그 다음에 일반 서버는 세베라의 봄맞이 14일 출석부. 이거는 그냥 출석하면 주는 건데 이번에 소환권 되게 많이 주네요. 세베라의 지원 선물. 이거는 사료인데 타임터너 꾸러미 같은 거 접속하면 줍니다. 다음 부스팅 서버는 이것도 사료예요. 부스팅 서버 사료인데 뭐 접속하면은 여러 아이템을 줍니다. 엘테라 던전 버닝 핫타임. 막 영식이 형 부스팅 서버 아이템 드랍 좀 늘려주세요 했잖아요. 올려주긴 올려줬는데 던전만 올려줬고 주말 동안만 그냥 100%네.
주말만.
그래서 이번에 던전 사냥하실 때 좀 자리가 없을 것 같긴 해요. 100% 올려준 건 좋은데 왜 주말만 했지? 되게 좀 짜다. 보스 몬스터는 적용이 안 돼요. 그냥 몬스터만 된 거야, 몬스터만. 엘테라 던전 버닝 접속 선물. 이것도 사료인데? 뭐야, 사료를 왜 이렇게 많이 줘? 접속하면은 또 준다고 합니다. 종료 이벤트. 그 몰락자 은신처 탐험 지원 2배 이벤트 종료. 그 시간이 원래 이벤트 해가지고 4시간이었는데 다시 원래대로 2시간 돌아옵니다. 일반 서버는 전설의 대장장이 7일 소환 출석부 이벤트 종료. 하드코어 플레이 포인트 쿠폰 사용 기간 종료. 어제 제가 패치 전 해야 할 일 해가지고 영상 하나 만들었었는데 그거 보신 분들은 다 챙겼겠지만 이 포인트도 사라졌습니다. 소통 채널 좀 봅시다. 일단 쌍검 클래스 리뉴얼 소식입니다. 그러니까 원래 저번에 영식형이 막 그랬거든. 쌍검은 1대1 최강으로 만들어주겠다 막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사실 지난 패치에는 약간 그냥 엥? 이게 1대1 최강이야? 막 이랬었는데 이번에는 최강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패치가 좀 많이 되긴 했어요. 상향이 많이 돼가지고 좀 세신 분들이나 아니면 기존에 하시던 분들이 좀 세진 게 느껴질 것 같아요. 버프를 좀 많이 해줬어. 스킬 개수 이런 것도 좋고 저기 플래시 클로서가 치명타 확률 100% 상승 옵션이 추가돼가지고 좀 좋아진 것 같긴 해. 영식형도 얘기하지만 이게 쌍검은 무서운 게 뭐냐면 에너지가 40% 밑으로 내려가면은 데미지가 더 세죠. 그러니까 계속 오래 1대1로 계속 싸우고 있다가 개피가 되면은 더 세지는 거죠. 그래서 약간 무서운 건데 또 좋아진 것 같긴 합니다. 뭐 세베라의 무구수집 이벤트, 이거는 그냥 그 미션 달성하면은 컬렉션 같은 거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미션 확인하셔가지고 컬렉션 해주시면 됩니다. 템빨단의 코이 상점에서 새로운 아이템들이 추가됐으니까 이것도 확인한 다음에 사주세요. 출석부에서 뭐 소환권 같은 것도 많이 주고요. 사료도 주고 우리 부스팅 서버 형들도 사료도 주고 던전의 드랍률 증가하는 이벤트도 하니까 주말은 던전에서 웬만하면 사냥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부스팅 서버 지원도 계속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재밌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패치노트 여기까지 봅시다.